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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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사한 목소리로 사연을 전하는 남자 가수 신성 씨 환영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김혜영과 함께 애청자 여러분들.
네.
오늘도 양쪽 귀를 쫑긋 세우시고 주파수 106.1 딱 고정하시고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<laughs> 어 오늘은 뭐 기분이 좋은 일이 있는지 아니 이렇게 의상을 왜 이렇게 화이트로 어 멋지게.
네. 아, 올 때마다 저는 항상 즐겁죠.
아. 네. 아니 진짜 가만히 보면은요. 신성 씨는요 패셔니스타 같아요.
네.
본인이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저는 진짜 있는 거 입고 오거든요.
네.
근데 신성 씨는 매일 사 입고 오는 것 같아.
음.
새 옷.
아니 그건 아니고요.
네.
어 그 일명 꾸안꾸라고 꾸민 듯 안
음음.
나 저기 왕벌이 있어.
꾸민 듯 꾸민 거.
아.
저거 나비야.
그걸 뭐야?
나비
안꾸.
꾸안꾸.
아니야.
예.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거.
아. 안 꾸민 듯. 음음 네. 네.
너무 싫.
어 상큼하게 오니까 기분이 좋긴 좋아요.
네.
음.
예 얼굴은 안 꾸미고 오죠.
얼굴은 그냥 안경으로 가득 덮고.
그렇죠. 그렇죠. 그 나름 그래도 뭐 좀 연예인이라고 좀 티를 좀 내줘야 되니까.
네. 아.